이게 바로 아이스박스다. 이 아이스박스가 당신의 캠핑을 바꾼다. 얼마나 더 물 걱정에 시달리시겠습니까? 코스모스 아이스박스로 그 고민을 날려버리세요. 아이스박스를 사용할 때마다 남은 물 때문에 번거로우셨던 경험 모두 있으실 겁니다. 기울여서 물을 버리느라 힘드셨던 적도 많으셨죠? 이제는 그런 불편함에서 벗어나세요. 코스모스 아이스박스 WJ-770이 해답입니다. 이 제품은 하드타입의 디자인으로 견고하면서 도물 배출구가 탑재되어 있어 손쉽게 물을 배출할 수 있습니다. 무겁게 들 필요 없이 간편하게 배수할 수 있어 냄새 걱정 없이 쾌적한 사용 환경을 제공합니다. 특히 박스를 기울일 필요 없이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는 점이 큰 장점입니다. 여름철 캠핑이나 아웃도어 활동에서 코스모스 아이스박스로 더욱 즐겁고 시원한 시간을 보내세요. 이 기회를 놓치지 마시고 지금 바로 경험해보세요. 캠핑을 가면 필수적인 도구 중 하나가 바로 아이스박스입니다. 캠핑장에서 무거운 아이스박스를 들어옮기려다 어려움을 겪으신 적 있으신가요? 또는 물이 새어나가지 않도록 신경 쓰며 비우던 기억이 떠오르시나요? 이제는 그런 불편함을 덜어드릴 제품 SHINWA 홀리데이 아이스박스를 소개합니다. 이 제품은 바퀴가 장착되어 있어 이동이 매우 편리합니다. 또한 물 배출구를 통해 손쉽고 빠르게 물을 처리할 수 있어 캠핑의 번거로움을 줄여줍니다. 내구성이 뛰어난 하드형 구조로 설계되어 있어 오랜 사용에도 견고함을 유지하며 청소도 용이하게 할 수 있습니다. SHINWA 홀리데이 아이스박스는 모든 야외 활동에 적합하도록 디자인되어 여러분의 캠핑 경험을 한층 더 즐겁게 만들어 드릴 것입니다. 이 제품으로 더욱 편리하고 즐거운 캠핑을 경험해보세요. 캠핑을 준비하면서 가장 걱정되는 것 중 하나는 무거운 아이스박스를 옮기는 일이 아닐까 합니다. 그리고 캠핑장에 도착했는데 테이블이 부족해서 난감했던 경험 다들 있으실 겁니다. 그렇다면 이제 그 고민들을 한 번에 해결할 수 있는 제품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. 코스모스 캠핑테이블 아이스박스 바퀴형입니다. 이 제품은 바퀴가 달려있어 이동이 매우 간편합니다. 무겁게 들어올릴 필요 없이 누구나 쉽게 옮길 수 있죠. 게다가 이 아이스박스는 단순히 음료와 음식을 보관하는 기능에 그치지 않습니다. 내장된 테이블로 변신하여 캠핑장에서의 편의성을 극대화합니다. 하나의 제품으로 두 가지 역할을 수행하는 짐이 줄어들어 더욱 여유로운 캠핑을 즐길 수 있습니다. 다양한 용도로 활용 가능한 코스모스 캠핑테이블 아이스박스로 캠핑의 즐거움을 만끽해보세요.